네, 오늘은 막 밥을 막 지은 데다가 이 대마 종자를 막 뿌릴 겁니다. 이 대마 종자 햄프시드라고도 하죠. 이걸 뿌리고 이거를 밥을 짓기 전에 넣으시면 죽이 되니까 꼭 밥을 다 지으시고 넣고, 예, 밥을 이렇게 살살살 저어서, 예, 살살살 저어서 이렇게 드시면은, 예, 밥맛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예, 이 대마 종자가 소화도 잘 되거든요. 저는 이거 지금 까만 것도, 예, 아마란스라고 해가지고 영양소도 엄청 많고, 예, 소화가 잘 되는 잡곡이에요. 이렇게 밥을 이렇게 컨테이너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넣어서, 예, 냉장고나 냉동실 넣어놓고 데펴 드시면 살도 안 찌는 밥이 되고, 예, 간편하고 좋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며칠 한 4일, 5일치를, 예, 이렇게 지어서 놓고 계속 먹거든요. 밥을 매번 안 지어도 되니까 되게 편리해요. 대마씨가 특히 이제 어디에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 대마씨가, 햄프시드가 오메가3하고 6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식물성 오메가3하고 6이기 때문에 더 좋고요. 혈관 건강을, 예, 오메가3하고 6는 혈관 건강에 좋죠. 예, 그리고 카바노이드라고 해서 오로지 대마 종자에만 있는 성분인데요. 우리 몸속에서 세포막을 자극하고 면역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체온과 혈압, 염증 등을 조절해서 우리 몸이 늘 안정적이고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합니다. 예, 카바노이드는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의 연구에 의하면, 예, 이 카바노이드가 정상세포는 보호, 암세포만을 사멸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예, 항암 효과가 아주 강력해요. 예, 그리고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도 유사한 연구 결과를 확인을 했고요. 하루에 한 수저 정도를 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밥을 다 지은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진짜 편하고요. 빅토리아 여왕의 장수 비결로도 소개를 했어요. 곡물이면서도 대마 종자, 예, 곡물이면서도 탄수화물 함량은 낮고 단백질 함량이 닭고기와 소고기에 비해서도 높아서 근육 형성과 다이어트 목적으로 섭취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6대 슈퍼 곡물이죠. 그 혈관 내에 독소를 배출합니다. 항암 효과, 항산화 효과가 아주 높습니다. 이게 보면은 항상 TV에서 뭐가 나오면 우르르 그 유행 타는 게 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심해요, 사실은. 근데 이게 드시고 내가 내 몸에 맞다 하는 거는 좀 꾸준히 드시면 더 좋거든요. 대마 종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시면 소화도 되게 잘 됩니다. 위장에도 좋습니다. 예, 소화가 되게 잘 되는 이게 이게 잡곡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꼭 밥을 지어 드셔보세요. 그러면 예, 이렇게 대마 종자 같은 경우는 대마 종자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예, 이거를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도 올라가고 항암 효과도 엄청 높고 예, 엄청 몸에 엄청 좋은 예, 잡곡입니다.